보드게임을 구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 생각엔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보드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 구매하거나 보드게임을 장식하기 위해 구매하거나. 보드게임을 장식하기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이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사던 대로 사시면 돼요. 하지만 보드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이 생각해 볼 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보드게임을 현명하게 구매하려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즘 보드게임 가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남들 다 사는 대로 사다 보면 취미라는 것을 넘어버리는 소비가 되기도 쉬울 것 같아요. 저는 이 얘기를 하면서 옛 격언을 인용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라는 말이죠. 아마 이게 무슨 뜻인지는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일단 지기입니다. 지기는 나를 아는 능력입니다. 나는 어떤 보드게이머인가? 이것을 파악하는 능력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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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보드게임을 추천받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것과 이것과 이것을 해봤는데 재밌었으니까 다른 보드게임들을 추천해주세요 라고들 합니다. 저는 과연 이걸로 제대로 추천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 뱅이라는 게임이 있다고 칩시다. 내가 보안관이어서 부관들과 함께 다른 무법자들을 처치하는 것이 재밌었는지, 내가 배신자에서 끝까지 정체를 들키지 않고 살아남는 것이 재밌었는지, 내가 카드를 뽑았는데 자꾸 뱅카드가 나와서 다른 사람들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이 재밌었는지, 같이 보드게임을 했던 사람들이 좋아서 그 분위기가 재밌었는지, 각각의 경우에 전부 다 추천할 만한 게임이 달라지겠죠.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면 나에게 맞는 보드게임이 어떤 것인지 파악하기가 훨씬 쉬워질 것 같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파악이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생각보다 보드게임을 구매하는 동기는 몇 개 없어요. 다 같이 우르르 살 때 휩쓸려서 같이 사거나 리뷰나 영상을 보고 급봄이 와서 지르거나 이죠. 이때 적어도 하나의 제동장치는 있어야 현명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게 바로 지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GP인데요. 여기서 P는 적이 아니고 나랑 같이 보드게임을 해줄 다른 플레이어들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드게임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는 1인플 같은 것으로 그 뜻이 조금 퇴색되긴 했지만 같이 게임을 해줄 플레이어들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임이 아니라면 대부분은 게임주가 부탁하는 모양새가 되죠. 게임도 가져왔는데 저자세로 나가야 되는 게 조금 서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아무튼 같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때 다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지루해하거나 재미없어하는 내색을 보이게 되면 게임의 가치 또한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내가 보드게임을 할 사람이 이 사람들밖에 없다면 그 게임은 망한 거예요. 아마 다시는 플레이할 일이 없을 거예요. 다른 영상에서 내가 재밌다고 게임을 막 들이밀었다가 망하는 경우를 수없이 많이 언급해 드렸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라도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 예상된다면 그건 결코 현명한 소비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현명하게 구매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보드게임은 구매 방법이 생각보다 제한적이기 때문에 유혹이 다른 것보다 더 많을 겁니다. 이거 이 기회에 못 사면 괜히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죠. 하지만 플레이되지 않은 보드게임은 그저 벽 하나를 채우는 장식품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언제나 인지하셔야 됩니다. 한 책장에 수백만 원씩 하는 장식품 말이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